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앤입니다. 어쩌다 보니 리뷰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진과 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제이앤이고요. 오늘은 영상 쪽 컨텐츠예요. 영상 쪽 컨텐츠고, 싱코에서 제가 요즘에 마이크 리뷰를 굉장히 많이 했더니 이것도 리뷰를 해달라고 하셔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무선 마이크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촬영을 하는데 제가 무선 마이크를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라디오 신호로 잡아서 하는 라디오 주파수를 활용하는 무선 마이크고요. 또 하나는 블루투스를 가지고 음성을 따는 마이크였는데 블루투스 마이크가 중간에 음이 사라졌어요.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 주변에 블루투스 장비가 많으면은 혼선이 일어나서 끊길 수가 있거든요. 다행히 제가 wireless 마이크를 두 개를 가지고 가서 하나는 백업이어가지고 이 백업으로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서론이 길었는데 언박싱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싱코 마이크. 자, 요 싱코 마이크 이렇게 생겼어요. 요게 이제 로드에서 나오는 Wireless GO의 짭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 비슷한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요렇게 케이스까지 동봉되어 있습니다. 케이스가 오니까 좀 좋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 있고, 자, 요렇게 얘를 요렇게 하나는 리시버고 하나는 transmitter고요. 패션. 그러니까 하나는 TRS일 것 같고 또 하나는 TRRS일 것 같아요. TRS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wireless 마이크 시스템에서 쓰는 그런 거고요. 핸드폰 같은 경우는 TRRS라고 해가지고 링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핸드폰용이고 얘는 일반 DSLR에 쓰는 거고요. 요 핀 마이크 친구는 transmitter, 그리고 얘는 리시버가 되겠죠. 자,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in out이 있는데 이제 헤드폰으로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출력을 하는 단자가 되겠고요. 이게 카메라에 연결해주면 되는 그런 장비고요. 그 다음에 얘는 핀 마이크로도 쓸 수 있지만 여기 마이크 수신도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바로 얘기할 수도 있고 또는 마이크를 꼽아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USB 충전 케이블, 그리고 윈드퍼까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블은 동시에 충전할 수 있도록 Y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찬 구성이 꼭 필요한 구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wireless는 중간에 방해가 일어나면 끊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오디오를 꼭 모니터링 하면서 촬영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생방송이라서 오디오 모니터링이 중간에 잘못됐다 하더라도 뭐 정지하면서 다시 찍을 수 없는 환경이라면 꼭 백업 마이크를 두 개를 사용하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보니까 여기에 지금 LCD indicator라든지 뭔가 화면이 없어요. 그래서 얘가 얼마만큼 충전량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그런 디자인 같습니다. 두 개 이제 페어링이 되면서 이렇게 파랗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사용을 하실 때는 항상 촬영 전에 풀 충전을 해주시고, 그리고 장시간 촬영을 할 것 같다 하면은 이 아이템을 준비를 안 하는 게 맞겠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가격대를 생각을 하다 보면 유튜버들이라든지 컨텐츠 크리에이션 하시는 분들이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마이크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제 가볍게 쓰는 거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좀 말이 되는 상품 같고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정말 돈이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어떤 실질적인 촬영을 하실 때 이걸 쓴다 할 경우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는 그러한 디자인의 제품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한번 껴보고 사운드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사운드 잘 들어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사운드를 확인을 했는데요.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프리앰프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픽업이 굉장히 잘 되네요. 그래서 픽업 레벨이 높아가지고 아까 음이 찢어졌던 거고요. 픽업 레벨을 굉장히 낮게 해주고 그리고 촬영을 했을 경우에는 좀 들을만한 사운드였는데, 저는 지금 좀 소니 A7C에 넣고 지금 마이크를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사운드는 어떨지. 이게 지금 제가 아까 테스트했던 것들이 카메라마다 좀 상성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편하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냥 뭐 무선 마이크다 보니까 뭐 선이 걸리지 않아 가지고 되게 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언제나 동일한 볼륨으로 깔끔하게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가면서 이제 얘기를 계속 할 건데 <laughs> 중간에 음이 끊기면 얘기를 어떻게 해주죠? 전화를 하실래요? 중간에 음 끊기면 전화를 한번 해주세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지금도 돌아보실래?
한번 돌아볼까? 이쯤에는 까지. 아, 요 정도 하고? 야, 이거 리뷰 못하겠다.
네.
<laughs>
또 다시. 이제는 잘 들어오고요.
잘 들어오는데 뒤집으면 돼, 안 돼?
어,
아, 이거. 자, 이거는 타사의 블루투스 전용 마이크입니다. 자, 이것도 뒤로 가게 해볼까? 뒤로 가면 어디서 끊어지는지 전화를 해주세요. 끊기면, 아니면 손을 들어줘. 네네, 앞에 보고 가라고? 기존에 썼던 블루투스 마이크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게 중간에 사람이 많이 끼거나 아니면은 전파 방해가 많으면은 중간에 사운드가 끊긴다고 우리 지금 촬영 PD님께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이 중요한 촬영이 아닐 때만 사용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음질도 그렇고 그냥 중요한 촬영에서는 안정성을 위해서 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개인 유튜브처럼 이렇게 사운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이렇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혼자 촬영을 하시는데 사운드 모니터링이 동시에 안 되면 촬영을 하시고 그 뒤에 꼭 사운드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보는 그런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저렴한 가격에 무선 시스템을 쓴다는 건 좋은 일이긴 하지만 이 저렴한데 모든 기능을 다 충족할 수는 없겠죠. 그 정도는 감안을 하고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이분들도 먹고 살아야지. 으쌰. 일단 첫 번째 장점은 뭐냐면 굉장히 컴팩트하고 그리고 충전식이라서 배터리를 일일이 찾아서 이렇게 사고 또 갈아 끼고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런 디자인이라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요즘에 트렌드이기도 하죠. 로데 와이어리스 고라든지 아니면은 사라모닉사의 블링크라든지 그 다음에 코미카라든지 등등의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제품들과 약간 비슷한 성향 그리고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가지 좋았던 점은 뭐냐면 프리앰프가 굉장히 세게 잘 되어 있어서 프리앰프가 좋지 않았던 카메라한테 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특히 예전 캐논 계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프리앰프가 좋아져서 카메라 자체 볼륨을 낮추고 얘에 증폭된 볼륨을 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어서 좋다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리시버에 오디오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게끔 헤드폰 단자가 있어서 entry level 카메라에서 헤드폰 단자가 없는 경우 요걸 통해 가지고 오디오 모니터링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 보였습니다. USB-C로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원 버튼과 그 다음에 볼륨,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은 뭐냐면 로우 컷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막귀라서 로우 컷 있거나 없거나 별로 차이를 못 느꼈는데 기능이 있다라는 점은 어떻게 보면은 좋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2.4GHz의 주파수 영역대로 신호를 잡기 때문에 2.4 영역은 저희가 무선 랜하고 블루투스가 있는 주파수 대역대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블루투스 장비가 굉장히 많으면 끊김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졌을 때 중간에 가로막히는 장애물이 있다면 신호가 중간에 끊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렇게 가까운 3, 4m 거리에서는 충분했는데 약 7m에서 10m 이상만 넘어가더라도 중간에 장애물이 있으면은 소리가 끊겨요. 그래서 완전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무선 마이크로 소리를 픽업하는 거는 좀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마이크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마주보고 중간에 가로막히는 게 없다면 그 스펙상에서 나오던 약 70m까지는 소리가 잘 전달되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마이크를 사용을 하실 때는 굉장히 주의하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냥 브이로그나 유튜브에서 간단한 영상을 하고 이 음성이 중간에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촬영이라면 얼마든지 그 편의성으로 간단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거를 좀 중요한 촬영이다, 다시 재촬영이 불가능하다 하실 경우에는 꼭 음성 모니터링을 하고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잠깐의 음성이라도 놓칠 수가 없다 하는 경우, 약간 뭐 강의라든지 아니면 중요 이벤트 같은 경우 컨트롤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요 마이크 사용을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끊기면 날아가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은 되게 주의하면서 촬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편의성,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셀피 촬영, 브이로그 할 때는 굉장히 간편하니 잘 되었던 부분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건 장점도 단점도 아닌 게 프리앰프가 좋다 보니까 약간 하이음이 약간 찢기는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카메라마다 제조사마다 프리앰프가 다르고 이게 상성이 맞는 장비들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했던 시네마 장비 C300 마크 3에서는 약간 조금 찢어지는 소리가 들렸고요. A7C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가 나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소니 카메라 유저분이시라면 요 상성이 조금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배터리 인디케이터가 없습니다. LCD 창이 없어가지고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언제 끊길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풀 충전을 하고 촬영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장시간 촬영을 할 때는 얘가 중간에 배터리가 나갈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요 정도까지 제가 장단점이나 특이사항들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최종적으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까도 한번 여러 번 얘기했지만 다시 강조를 드립니다. 간단한 촬영, 그리고 중요도가 엄청 높지 않아서 재촬영이 가능한 촬영일 때는 강력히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조금이라도 중요한 촬영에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러한 장비로서는 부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게 가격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저렴한 가격대 로데 와이어리스 고의 반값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저렴 반값에 로데 와이어리스 고의 기능들을 쓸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용하다 할 수 있겠지만, 가격은 또 가격만큼의 어떤 퀄리티가 약간 조금 비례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저렴한 가격을 생각을 하면은 이 불평불만을 하는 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 하지만 좀 더 탄탄한 시스템을 갖추고 싶다 하면 요거보다 돈을 좀 더 투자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용, 일반인용, 백업용, 상업용 백업용. 자, 여기까지입니다. Adiós.